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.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2018년도 작품 성난황소이고요. 감독은 김민호입니다. 또 한편의 마동석 영화가 나왔습니다. 공장에서 찍어내던 요즘 마동석 영화가 많이 보입니다. 그래도 나왔다 하면 기본빵은 하는 티켓 파워가 있는 배우인 것 같습니다. 이 영화도 150만이 넘은 걸로 나오니 손익 분기점은 넘었지 않나 싶네요. 마동석이라는 배우가 무작정 두드려 부시는 영화만 있는 게 아니죠. 그 퍼펙트 게임이나 함정 같은 작품에서 감정이입할 수 있는 연기도 보여주는 배우입니다. 우리가 시원시원한 마동석 액션을 너무 기대하다 보니 그 한방 시원한 영화가 많아서 그렇지 그 드라마 장르에도 출연한 몇 작품들이 있습니다. 하더라도 저는 한 장르만 나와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데요. 그 줄기장창 한 장르만 파서 세계적인 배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성룡도 그렇고요. 제이슨 스타뎀이나 그 드웨인 존스도 한 장르만 줄기차게 나오지만 성공한 배우이고 또한 거론하진 않았지만 많이 있습니다. 그 잘 못하는 것보다 자기의 특장점을 살려 더 잘하면 그게 더 바람직하다라고 생각됩니다. 그 안 되는 걸 하려고 하는 것보다 잘하는 걸 더 잘하려고 하는 게 그 보다 합리적인 사고인 것 같습니다. 해서 저는 마동석이가 양상형 영화에 너무 많이 나온다고들 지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저는 더 많이 나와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이번 성난황소 또한 그 마동석표 액션물이지만 그 스토리가 빈약한 건 어쩔 수 없는 약점인 것 같습니다. 감독이 김민호인데요. 이 영화가 첫 연출작이라는 점에서 그 다소 이야기적인 부분이 약한 건 사실입니다. 마동석이는 초반부에는 거의 너무 순둥이처럼 나오다가 그 중후반부터 그 황소로 돌변하는데요. 이음새가 너무 부실합니다. 그 왕년에 좀 놀았다, 이걸로 끝입니다. 이후의 연출에서는 그냥 성난 황소인데요. 그 초반부의 마동석과 너무나 대조적인 인물로 그 몰입도가 떨어집니다. 그리고 악당은 그냥 이쁜 여자면 납치해서 그 보호자에게 돈으로 매수하고 그 매춘을 시킨다라는 설정은 그 무조건 나쁜 놈으로 만들자라는 그 초등학생 논리로 밖에는 보이질 않는 연출입니다. 마동석표 한방 시원한 액션을 기대하고 가지만 그래도 뭔가 이야기의 구조가 설득력을 가질 수 있는 이야기 구조여야 그 영화에 보다 몰입될 수 있다라고 보아집니다. 영화는 감독의 작품이다 라는 기본이 떠오르는 영화입니다. 이런 소모성 필모는 그 마동석에게도 그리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한 장르만 파더라도 이야기 구조가 좋은 영화를 고르는 능력은 그 또한 마동석의 숙제겠지요. 곰사장과 춘식이가 간간히 웃음 코드를 만들어주지만 아내가 납치된 심각한 상황에서의 웃음 코드는 왠지 마동석의 심각함과 잘 섞이질 않습니다. 신세계 이후 이렇다 할 한방이 없는 송지효에게도 이번 영화 역시 그냥저냥 필모에 쌓이는 영화가 될 공산이 큽니다.
그 한방 같은 주먹도 쓰면서 이야기도 재미있는 그런 영화가 분명 있을 건데요. 그 테이큰 시리즈도 그렇고요. 본 시리즈도 그렇지요. 그 더 이퀄라이저 시리즈도 그렇습니다. 그 전부 다 한방 같은 시원함이 있는 인물이고요. 그러나 재미있는 구조의 영화입니다. 그 영화는 기본적으로 이야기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예술입니다. 아니면 다큐죠. 이야기가 먼저 재미가 있어야 몰입될 수 있고 그 다음이 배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성난 황소를 다 보고 난 뒤에 그 개운함보다 뭔가 모를 찜찜함이 남는다면 실패라고 봅니다. 이상 성난 황소였습니다.